이야기 꽃이 피었습니다. 우리 동네 전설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준영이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 등교일 때 우리 모두 같이 7장 어딘가 다른 날을 읽었어요. 7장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잠깐 지난 이야기 살펴볼게요. 여느 때처럼 돼지 할아버지 밤밭으로 밤서리를 하러 간 준영과 친구들. 하지만 그날은 어딘가 다른 날이었어요. 무엇이 달랐지요? 그래요. 돼지 할아버지가 경계선인 철조망을 넘어 아이들을 잡으러 왔어요. 결국 돼지 할아버지에게 잡힌 준영이. 하지만 소문과 달리 준영이는 무사히 풀려나고 새벽에 밤밭으로 오라는 초대까지 받게 되지요. 준영이는 밤밭으로 갈까요? 과연 내일도 무사할까요? 자, 오늘 수업의 준비물 우리 동네 전설은 책 준비됐어요? 우리 동네 전설은 미니북도 모두 준비됐지요? 자, 오늘은 8장 밤나무 아래서 읽어볼게요. 103쪽을 모두 펴주세요. 너 밤 하나도 못 주웠지? 넌 여기 한 번도 들어온 적 없지? 밤나무 밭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돼지 할아버지가 알아주었다는 것이 고마워 눈물을 흘린 준영이와 돼지 할아버지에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밤나무 아래서 준영이 만나게 될 돼지 할아버지의 진짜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